자, 안녕하세요, 삐아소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카드 조합인데, 아, 제가 김용철을 노리고 있죠. 아, 아직도 얻지 못했습니다. 아, 진짜 언제쯤 나올런지, 아, 진짜 지긋지긋한데, 이게 아니면 지금 레전드 스카우트권 이거 삼십 일, 아, 삼십 회 하면 주잖아요. 지금 열한 번 했으니까 이제 열아홉 번 남았네. 이제 열아홉 번 해가지고 아니면은 다른 거 노려도 되거든요. 굳이 박철순 말고 저 장중훈 노리려 했으니까 장중훈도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타자 캡틴이 없기 때문에. 자, 그래도 박철순을 뽑을 수 있다면은 먼저 뽑아야겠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포지션 조합. 자, 이렇게 한번. 제가 지난번에 골글 두 장 먹는 영상 올렸었는데 골글 두 장 먹은 자리에서 또 한번 제가 또 뽑아보겠습니다. 그때 느낌이 좋았어. 이 자리가 느낌이 좋은 것 같아. 한번 가봅시죠. 음? 엠대오. 아, 이거 플래티넘으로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에이. 자, 엠브이피 이대호 느낌에는 육 번. 어? 야, 진짜네? 야, 이거 플래티넘으로 나왔어야 되는데. 와, 이거를. 자, 이제 그런 포지션은 필요 없으니까, 자, 플리스스스로 한번 출발해 봅시다. 에헤이, 오, 나 이제 김용철이 삼 루라서 그런지 삼 루 포지션만 보면은, 어, 저거 좀 이따가 포, 포조할 수 있겠는데? 이런 생각부터 들어. 아, 조범현 나왔고, 자, 프리스스 일단 엠브이피 이대호는 냅둬볼까? 오, 장성호. 오, 오버롤 좋다. 이 장성호로 아마 레전드 카드 만들, 아, 이영범 나왔고, 자, 프리스스 오늘 그래도 조합이 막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아하, 일단은 플래티넘을 얻어봅시다. 이 번. 아, 베렛. 아쉽구만. 아쉽구만. 아이고, 아이고. 자, 프리스스. 오, 골글 조인성. 약간 지금 보면 옆에 보고 있잖아? 지금 김택형이랑 눈을 마주치고 있는데 왠지 김택형 자리 삼 번에서 나올 것 같은 느낌? 삼 번. 아이고! 아, 김택형이 나왔구만. 자, 프리스스 한번 또 가보시죠. 아, 이번에는 골글 한번 나왔다고 또 뒤집기가 히어로만. 오, 나이스! 좋습니다. <laughs> 프리스스. 자, 그래도 플래티넘 건졌고. 오, 뭐야! 레전드 제로 장효조. 오호, 이거 어디서 나올까? 지금 조인성이 이 번에서 한 칸 왼쪽으로 갔으니까 오 번?
아, 제자리였네. 오늘 위시는 제자리인가? 아니다. 좀 좋은 거는 육 번? 자, 풀, 아, 풀히, 스, 스스 가보시죠. 에이, 야, 간만에 레전드 재료 같은데, 아, 못 먹었네. 정상호. 자, 풀히, 스스스 또 가보시죠. 오, 이대형은 주력이랑 수비가 와우, 좋습니다. 저런 거 시그니처 재료로 넣으면 좋지. 어, 이런 거에서 먹으면 안 되는데. 자, 그럼 풀히 수수 수 한번 또 가보시죠. 에헤이, 플래티넘이 사 번. 에이, 이영구. 야, 요번에는 히어로 내장 조합. 난 이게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. 는 아니고요. 자, <laughs> 우규민 왠지 일 번. 아, 삼 번이었네. 자, 히어로 한 번 더. 히어로 내장 조합 한 번 더. 오, 김기태 골글이 나왔지만 아쉽게 히어로 밭이네요. 히어로 밭. 자, 칠 번 이복은 라이브 카드. 자, 근데 이대형 갈지 말까? 이대형 냅두고, 자, 프리 스스 스 이렇게 또 가보시죠. 오, 뭐야? 두 판 연속 히어로 뭐야? 조합지. 자, 이렇게 나오고, 자, 플리 스스 스 또 스페셜을 많이 써보. 오, 한대화랑 서용빈 골골, 한대화 골골 좋습니다. 골골 하나 건져봐야지. 골골 하나. 과연 사 번. 아, 골글은 골글인데, 하하이. 자, 플리 스스스 또 가보시죠. 오, 이대호. 와, 능력치 뭐야. 이대호가 또 나왔네요. 자, 이대호 왠지 느낌의 제자리 같거든? 제자리? 아닌가? 사 번인가? 한 칸 옆으로? 사 번. 오, 뭐야! 와우! 야, 정파선이, 와, 장난 아니야. 나이스! 이대호 골글. 자, 홀리 스스스 좋은데? 프리스스스 좋아? 오, 아, 이순철. 아, 이거 있는 거다. 자, 보면은, 아, 플래티넘 한번 먹어봅시다. 일단은 뭐 딱히 먹을 건 없고, 칠 번에서, 아이고, 김영수 나왔고, 자, 플리, 프리히 한번 가볼까? 플리히? 오, 박병호 골글. 하지만 박병호 골글보다는 나는 플래티넘. 자, 육 번 나이스 배장호. 자, 플리. 야, 프리스스스 좋은데? 프리스스스?
오, 이대진 골글. 야, 골글이 잘 나와. 자, 그래도 나는 플래티넘 이 번. 오케이, 손민한 나이스. 플, 어, 선발 포조 한번 해볼까? 선발 포조? 선발 포조 한번 해보죠. 오, 야, 윤희상 체력이 구십. 아이고. 자, 자, 보자, 보자. 삼 번 김정수. 자, 플, 이, 스스스 갑시다. 이야, 한용덕. 오, 오버롤이 장난 아닌데. 자, 이 번에서 한번. 아이고, 이승용. 자, 자, 자. 아, 플래티넘이 많이 없는 건가? 자, 프리스스스 또 출발. 음, 아쉽게 한번 아까 좀 잘 나오더니 이번엔 또 안 나오네. 이만수 먹었고. 자, 또 플리, 프리히. 이제 골글 한번 갈아보자. 골글 재료로. 아이고, 골글 갈아도 뭐 안 주는구만. 사 번. 오케이, 이성열. 자, 플리 스스스. 어? 공사 이대수? 야, 제가 또 공사 년도가 뭐가 하, 아, 이대수가 없거든요? 야, 이거 먹으면 좋은데? 근데 왠지 칠 번에서 나올 것 같거든. 칠 번? 칠 번 한번. 오, 나이스! 오, 자티블레 오, 등증 육십육. 좋습니다. 아, 좋은 건가? 아, 근데 이거 너무 오버롤이 낮아서 쓸 수가 없어. 자, 플리스스스 또 가보시죠. 야이씨, 히어로 뭐야? 자, 이 번 김진홍. 자, 이거 갈면 안 돼. 자, 플리 스스스 이렇게 또 가봅시다. 음, 자, 좀 안 나오는데 아까처럼 양준혁 그 십처럼 레전드 재료 나오면 진짜 괜찮은데. 플리스스스. 아하, 안 나와, 안 나와. 자, 사 번 홍건희. 자, 홍건희 나오고 플리스스스 또. 어, 정우영 라이브가 좀 일찍 나오지. 아, 사 번 한번 닥치고. 자, 플히 스스스 가봅시다. 어우, 아, 이종훈도 내가 알기로 저 레전드 재료 있는데 구십일 년도인가? 아, 이종훈 나왔으면은. 자, 또 플히 스스스 가봅시다. 아, 또 안 나오는데. 아, 공사 년도 연도골글 구경을 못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 공사 연도골글 안 나오나? 공사 년도 연도골글. 자, 프리스스스. 자, 가봅시다. 오, 이번에는 그래도, 그래도 플래티넘 많이 나왔네요. 자, 삼 번 홍집, 김홍집, 김홍집. 자, 그 다음에 플리히. 어우, 김재영 골글. 오, 야, 이해창이 뭐야, 주력이 구십육이나 되네. 김재영 골글이 있지만 나는 플래티넘이 더 탐나는구만. 자, 삼 번 한문현.
자, 이제 재료가 좀 많이 없는 건가? 자, 그래도 끝나. 오, 리오스 엠브이피. 야, 이거 플래티넘으로 왔어야지. 히어로로 말고. 제가 그때 리오스를 예전에 삼 번에서 한번 놓친 적이 있는데 삼 번 한번 가볼까? 아우, 임종찬. 아, 오 번으로 갔네, 이번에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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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임, 어, 많이 안 남았는데, 프리히스스 이렇게 한번 가보죠. 프리히스스. 오, 김재호 골글. 이번엔 일 번? 야, 왠지 이번에는 이 번 한 칸씩 옆으로, 한 칸 옆으로 이 번. 오, 뭐야, 골글. 두 번째 골글. 와, 좋습니다. 야, 오늘 뭐 쓸어 먹는데? 되는 날인데, 오늘. 자, 뭐, 오, 야, 아이, 거의 다 썼네? 아, 나 이거 엠브이피 이대호 사실 필요 없거든요? 엠브이피 이대호? 이거 그냥 갈아버릴까? 아니, 아니, 나 그래도 냅둬봐. 아, 냅둬봐. 자, 그러면 히어로 네 개. 오, 이거 국대잖아. 국대는 냅둬봅시다. 국대 냅둬보고. 오, 전준호 골굴. 야, 이것까지 먹으면 진짜 대박인데? 전준호 골굴은 이번에도 사 번? 사 번. 아, 야, 이것까지 먹었으면 진짜 대박이긴 했는데. 홀리 스스스 가봅시죠. 아, 레전드 골굴 좀 안, 아니, 레전드 골굴이래. 레전드 카드 좀 안 나오나? 레전드 재료? 아, 레전드 재료가 난 좀 탐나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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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히어로 네 개 조합 또. 음, 박해민? 박해민 시그니처 재료로 괜찮은데. 칠 번. 오, 나이스. 야, 오늘은 진짜 잘 뽑는데? 자, 오, 그러면은 좀 나아야 되는데. 한번 이거 스킬 한번 구경해보죠. 제발 이대수. 금색! 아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야, 이거는 솔직히 좀 쓰기 힘들 것 같은데, 이대수는. 자, 이대호 한번 보죠. 아, 이대호도 능력치가, 야, 근데 진짜 미쳤어, 스탯이. 자, 그 다음 김재호 한번. 아, 스프레이터 하나 있네. 스프레이터 하나 있고. 이야, 그래도 선구랑 수비가. 자, 그럼 이대호랑 이제 김재호는 보관함으로 옮겨주고. 자, 이대수는 잠그고. 야, 이 루랑 유격수 둘 다 쓸 수 있긴 있네. 근데 이거는 사실 쓸 일이 없을 것 같고. 야, 이건 못 쓴지 솔직히. 이거 너무, 뭐, 너무, 너무 안 좋아. 자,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